회개하라! 오늘은 제가 오늘 소사역 근교에서 회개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런 말씀 가지고 제가 잠깐 말씀 전하고자 합니다. 기도를 쉬는 것은 죄입니다. 죄. 왜 죄가 되냐면은 기도를 안 하게 되면은 반드시 거기에 마귀가 틈을 타게 돼 있습니다. 틈을 타게 돼 있고 또 성령 인도함을 제대로 못 받게 돼 있습니다. 다 인간적으로 하는 것이죠. 인간적으로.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그래서 사무엘상 12장 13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죄를 결단코 짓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죄를 절대로 범하지 말아야 됩니다. 1960년, 70년, 80년에는 정말 저 삼각산에 또 청계산에 또 여러 지역의 산에서 정말 밤에 철야를 많이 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들이 막 몇천 명, 몇만 명이 올라가가지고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기도를 막. 거기뿐만 아니고 교회에서도 정말 교회에서도 금요철야에도 지금은 금요철야 뭐 한 시간 합니까? 예배 3시간 합니까? 그때는 새벽 4시까지 밤 11시부터 철야예배 들어가지고 새벽 4시까지 기도했어요. 새벽 4시까지. 새벽 예배 마치고 왔습니다. 1960년대, 70년대, 80년대는 그렇게 정말 기도로 살다, 기도로 살다 보니까 회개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때 70년대, 80년대 나라도 부흥되고 경제적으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90년대 말부터 기도가 사라져서, 기도가 저 삼각산에 기도가 없어서 기도가 사라졌어. 기도가. 그러니까 기도가 사라지다 보니까 기도가 사라지면요, 사람이 인본주의 쓰고 죄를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를.
세속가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요.
그렇습니다요.
예, 할렐루야. 기도하십시오. 기도. 기도해야 사는 거야. 기도. 기도해야 개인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사는 것입니다. 회개하라.